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여기 군산 뜬다, 군산 내항 뜬다리 부두입니다. 오늘은 시민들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 군산 뜬다리 뜬다리 두부에 어떻게 생각하 어떻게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서 있는 이 문화재의 이름은 군산 내항 뜬다리 부두입니다.
네, 다음 시민분.
안녕하세요.
아니요.
여기 군산 내항 뜬다리 부두는 일본 사람들이 밀물 썰물을 극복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곳이고 썰 아니 물이 차오르면 추가 움직여 다리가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아, 그런가요? 아, 네, 다음 시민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뜬다리부두에 어떻게 생각하시 하면 아주 멋들어지게 생각합니다. 이로써 6학년 7반 두부를먹자팀 강은율.
저가요? 남자요?
배다솜이었습니다.
와!
뭐야?